내가 지금 어딜 가고 있냐고? 맞아, 나 타임스퀘어 카운트다운 왔어. 열 시 반부터 기다렸는데 입구 쪽은 뭔가 잘못됐다. 진짜 끼어서 들어갈 때에는 숨이 안 쉬어질 정도였어. 그러니 팔짱 껴서 꼭 들어가도록. 두 번의 짐 검사까지 완료된 후 다섯 시인가 입장, 목걸이와 모자를 받고 무한대기까지. 볼드랍의 공식 입구는 육십팔 번가 사십구 번째 street부터 시작돼. 입장해도 앞으로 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 바리게이트 쪽에서 인터뷰 구경도 하고 가수들 공연도 보니까 시간이 빨리 가더라고. 근데 설상가상 비까지 겁나 오네. 아참, 그리고 타임스퀘어 안에 들어오면 화장실 절대 못 가. 그래서 난 전날부터 식단 조절했어. 와, 드디어 한 시간 남았다. 진짜 허리가 끊어질 것 같은 거 간신히 버텼어. 추가로 보조 배터리, 우비, 간식 및 식사 꼭 챙겨가도록. 살면서 이렇게 예쁜 종이가루를 보고 운 것도 처음이야. 이 순간만큼은 아무런 고통이 느껴지지 않았어. 이천이십사 년 너무 수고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열심히 살아보자. 모두들 Happy New Year!